안녕하세요. 초등교사와 함께하는 엄마표 공부 차근하루입니다. 드디어 고학년에 가까워지고 있는 4학년. 지금까지 쌓아온 기초를 바탕으로 4학년 1학기 수학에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천재교육 한대의 기준이에요. 4학년 1학기 교과서 살펴보기. 교과서 목차를 살펴볼게요. 모든 영역들이 골고루 편성되어 있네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어 보이는데 과연 그럴까요? 1단원 큰 수. 2학년 때 4자리수, 천의 단위까지 배웠어요. 이번 단원명은 몇 자리 수가 아니라 큰 수라고만 되어 있네요. 가장 먼저 천이 10개인 수인 만을 배워요. 아이들이 친숙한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지폐를 활용해서 공부를 해요. 다음 시간에는 학생들에게 친숙한 돈이라는 소재로 5자리 수를 쓰고 읽는 방법을 알아보고 각 자리의 숫자가 나타내는 값을 자연스럽게 익혀요. 5자리 수를 배우고 난 후 10만, 100만, 1000만을 이해하고 읽고 쓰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더 큰 수인 억, 조에 대해 배워요. 영상 조회수라는 아이들에게 친숙한 소재가 나오네요. 교과서에 현실 반영이 잘 되어 있죠? 큰 수를 익히고 나면 큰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고 찾은 규칙에 따라 띄어세기를 하면서 큰 수에 대한 수감각을 익히는 공부를 해요. 마지막으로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큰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익혀요. 2단원 각도. 아이들은 3학년 때 각의 개념, 직각에 대해 배우고 올라왔어요. 가장 첫 시간에 아이들은 각의 크기를 비교해 보게 돼요. 먼저 눈으로 직관적으로 비교하고 투명 종이를 이용해서 간접 비교를 한 후 임의 단위를 이용한 측정을 통해 비교하게 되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각의 크기를 나타내는 표준 단위가 필요함을 느껴요. 다음 시간에는 각도의 뜻을 알고 각도를 나타내는 단위인 도에 대해 배우고 각도기의 이용 방법을 알고 주어진 각의 크기를 재는 법을 배워요. 다음은 여러 가지 각을 0도보다 크고 직각보다 작은 예각, 직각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둔각으로 분류하는 활동을 하는데 이 내용은 4학년 2학기 도형 파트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니 충분히 연습해야 해요. 그리고 각에 대한 감을 기르기 위해 각도를 어림하고 각도기로 재어 확인해봐요. 다음 시간에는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하는 법을 조작 활동을 하며 그 원리를 이해하게 해요. 각의 덧셈은 이어붙여보고 각의 뺄셈은 두 각을 포개어서 차이를 재어봐요. 각의 덧뺄셈을 배우고 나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로 일정하다는 것을 배워요. 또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라는 것을 이용해서 모르는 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요.
삼각형 다음은 사각형이 나오겠죠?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 합이 360도로 일정하다는 것을 배워요. 그리고 사각형을 삼각형 두 개로 나눈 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해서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며 단원 마무리를 해요. 3단원 곱셈과 나눗셈. 3학년 1, 2학기에 걸쳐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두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 연산까지 할 수 있도록 배웠어요. 4학년 첫 곱셈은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기초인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을 배워요. 그림을 통해 세 자릿수 곱하기 몇을 10배 하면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이 되는 것을 익혀요. 다음은 본격적으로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계산하는 법을 배워요. 계산할 때 자릿값에 맞게 적는 법은 반드시 원리를 먼저 깨우친 후 충분히 연습해야 해요. 다음 시간에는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배워요. 나누는 수가 두 자릿수인 나눗셈을 처음으로 학습하게 돼요. 먼저 몫을 구하기 쉬운 몇십 나누기 몇십으로 도입한 다음 이를 바탕으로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의 몫을 어림해서 계산하는 법을 배워요. 그리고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의 기초가 되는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을 배워요. 먼저 나머지가 없는 연산을 한 후 나머지가 있는 연산이 순차적으로 도입돼요. 이제 본격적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배워요. 먼저 몫이 한 자릿수인 나눗셈이 나와요. 그 다음으로 배우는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는 몫이 두 자리예요. 아이가 몫이 두 자릿수인 나눗셈을 어려워한다면 3학년 2학기에 나오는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의 계산 원리를 다시 짚어줘요. 이 단원에서 수포자가 나오지 않도록 가정에서도 아이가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꼭 점검해 주셔야 해요. 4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 지금까지 여러 가지 도형에 대해서는 배웠는데 도형을 이동시키는 개념은 처음 나와요. 먼저 평면에서 모눈에 난 선을 따라 점을 이동하는 활동을 통해 이동 후의 위치를 이해하고 이동 과정을 설명하는 방법을 배워요. 다음은 점이 아니라 평면 도형을 여러 방향으로 밀고 이동한 방법을 설명해봐요. 그리고 평면 도형을 위, 아래, 오른쪽, 왼쪽으로 뒤집어봐요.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조각의 위쪽과 아래쪽이 서로 바뀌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바뀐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이야기해요. 여기서 어려움을 느낀다면 투명 종이에 그려서 직접 뒤집어 보며 감을 기르면 돼요. 다음으로 평면 도형의 돌리기를 배워요. 도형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180도, 270도, 360도 직접 돌려보며 결과를 확인해요.
마지막으로 도형의 돌리기, 뒤집기, 밀기를 활용해서 무늬를 꾸미는 활동을 통해 배운 내용을 응용하며 4단원을 마무리해요. 5단원 자료와 막대 그래프. 아이들은 지금까지 자료를 조사하고 이를 표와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는 법을 배웠어요. 4학년 그래프 첫 시간에는 막대 그래프를 배워요. 막대 그래프의 구성 요소와 특징에 대해 배우고 표와 막대 그래프의 특징에 대해 알아봐요. 그리고 막대를 세로로 나타낸 그래프와 가로로 나타낸 그래프를 비교하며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법을 익혀요. 다음은 자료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법을 알고 표를 막대 그래프로 바꾸어 표현하는 법도 배워요. 그리고 주어진 막대 그래프를 보며 여러 가지 자료를 해석해내는 법을 연습해요. 다음은 학생들이 직접 주제를 설정하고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 자료를 직접 수집해서 분석하고 결과를 해석하는 통계적 문제 해결의 전 과정을 경험해보며 5단원을 마무리해요. 6단원 규칙 찾기. 지금까지 덧셈표와 곱셈표, 무늬에서 규칙 찾기를 배웠어요. 4학년 첫 시간에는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요. 나중에 중고등에 가서 배우는 내용인 수열의 기초가 돼요. 다음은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 수로 나타내요. 도형의 수를 세어 표로 정리해서 규칙을 발견하는 과정을 경험해요. 그리고 모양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 식으로 나타내요. 단순히 숫자 자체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아니라 식을 써야지 규칙을 발견할 수 있도록 발전했어요. 다음으로 덧셈식과 뺄셈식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요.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덧셈식, 뺄셈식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 계산 결과를 추측하고 확인하는 것이 목표예요. 다음은 앞과 마찬가지로 곱셈식과 나눗셈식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요. 여기까지 보다 보면 고등학교 교육과정 수열의 쉬운 버전인데 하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등호의 의미를 알고 등호를 사용해서 식으로 나타내는 단원이에요. 아이들이 무심결에 써왔던 등호는 단순히 연산의 결과를 쓸 때 적는 것이 아니라 양쪽이 같다는 것을 표현하는 기호라는 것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네모 더하기 네모는 네모 더하기 네모, 네모 빼기 네모는 네모 빼기 네모처럼 다양한 형태로 등호로 묶인 식들을 경험해보며 1학기 수학을 마무리해요. 교과서를 살펴보니 4학년 1학기 수학은 단순히 계산만 하는 학습에서 벗어나 사고력과 이해력을 바탕으로 한 진짜 수학의 시작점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겉보기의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 보여도 배경 개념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금세 흔들릴 수 있는 시기예요. 이럴 때일수록 지금까지 쌓아온 기초가 얼마나 단단한지가 시험대에 오르게 되죠.
지금 이 시기의 개념들이 5학년, 6학년, 나아가 중등 수학의 기초가 된다는 걸 기억하면서 아이가 계산에만 집중하기보다 개념을 이해하고 스스로 생각해보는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도 천천히 짚어가며 도와주세요. 다음에는 4학년 2학기 수학 교과서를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알려주세요.